강쌤철물 어, 군산점을 이용하게 되실 예비 고객님들께 군산에서 어, 가장 아름답고 예쁜 철물점으로 꾸몄습니다. 정직하게 친절하게 내 집에서 일어난 일을 처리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가까이에서 가족처럼 대하는 그런 철물점이 또 집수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군산점에 와 있습니다. 아침에 삼 점 오 톤 wing body 차가 내려놨고요. 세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정도 됐는데요. 아침에 직원들하고 또 여기 사장님께서 직접 도와주고 계셔서 일이 조금 수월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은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진열이 돼 있죠. 각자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하고 내일까지 부지런히 세팅을 마치도록 전부 다 세팅하려면 쉬지 않고 해야 됩니다. 중간중간에 촬영하는 모습들도 보여드릴 거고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군산에서 강쌤철물 어, 군산점을 어, 오픈하게 된 박요복입니다. 철물점을 이렇게 차리게 되어지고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교육 받을 때부터 철물점 창업을 고민하셨어요?
아, 처음에 교육을 받을 때는 철물점 창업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고 기술을 배워서 수리 전문가로 다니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제 나이 연령대에는 철물점과 함께 하는 게 훨씬 좋겠다고 이렇게 의견을 주셔가지고 생각을 깊이 하게 되어졌고 이게 더 낫겠다 판단을 내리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현재 집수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철물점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면서 주위에서 요청이 들어와서 해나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십오, 삼십이, 삼십팔. 음.
전에는 삼십 년 가까이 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퇴직하고 무엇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강쌤 철물 아카데미를 만나서 이 일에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일이기도 하고 제가 또 손재주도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저랑 아주 잘 맞는 일인 것 같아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창업에 대한 두려움은 어, 지금까지는 일도 없었습니다. 일도 없었고, 아, 그러한 부분이 일단은 부딪혀 보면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강쌤 철물 아카데미에서 너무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더라도 우리 강쌤 철물 동문들 도움을 받으면은 어, 충분히 잘할 수 있겠다는 이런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일도 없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컨셉 아니야? 리얼이야.
그 이 철물점을 창업하는 투자금은 어, 매장 임대하고 인테리어하고 또 물품비 들어오고 다 이렇게 했었을 때에 일억, 일억 좀 넘는 수준에서 투자금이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지금.
초도 물품은 얼마 정도 차지하죠?
초도 물품은 오천? 오천 정도 수준에서 가장 뭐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절반 이상은 인테리어 및 부동산 계약 관련 비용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케이.
네, 바로 앞에는 시민문화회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저쪽에 이제 군산대학교도 있고, 그래서 이쪽 라인이 지금 대학로, 예, 여기가 대학로 삼공구라는 지번을 가지고 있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또 아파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다시 세팅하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어, 마무리 전체적으로 세팅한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사람이 매장을 고객 대응을 할 그런 계획이고, 저는 바깥쪽으로 수리하는 일들을 주로 맡아서 할 생각입니다. 강 선생님 강조하셨던 것처럼 친절한 매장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 집사람에게 다른 거는 잘할 거 없고 친절하게만 하면 된다, 이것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강쌤 철물 좀 다녀오신 적 있으세요?
예, 부산 서구점에 다녀왔거든요. 많이 떨어져 있지 않고 그분들도 비슷한 심정이었을 거라 생각하고 여러 가지를 여쭤보고 그랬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고 저희 롤모델 어, 철물점으로 거의 뭐 벤치마킹 하다시피 해서 그렇게 저희 매장도 꾸미고 어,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예. 세팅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네, 세팅을 오른쪽에 이렇게 해놨고요. 워크프로 저희가 가져온 건 아니고 일, 어, 여기 사장님께서 어, 알고 계신 분한테 물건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 네. 들어가서 왼쪽은 이제 조명 전기 자재를 싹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수도 배관하고 저쪽으로 가면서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네. 안에는 화장실이 있고 창고도 이렇게 있어서 예, 공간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매장은 지금 한 이십오 평 이상 되는 것 같고요. 초도 물량은 오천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강쌤철물 군산점을 이용하게 되실 예비 고객님들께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은 군산에서 어, 가장 아름답고 예쁜 철물점으로 꾸몄습니다. 정직하게 또 친절하게 내 집에서 일어난 일을 처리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 가까이에서 가족처럼 어, 대하는 그런 철물점이 또 집수리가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 군산점, 예, 군산에 와서 어, 세팅 마무리하고 돌아갑니다. 다음에는 어, 안성으로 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추석 어, 연휴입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또 다다음 주에 어, 또 세팅하는 모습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물이 안 나오네. 뭐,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디다 연락하지?